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드렌즈 전문가 안경사 손대만입니다. 오늘은 하드렌즈 착용 후 더 심해진 충혈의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렌즈를 선택해 사용하는 고객님들의 대부분은 소프트렌즈를 사용하다가 건조감, 충혈 등의 불편함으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하드렌즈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드렌즈가 소프트렌즈에 비해 건조감, 충혈에 더 도움이 되는 여러가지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눈물 순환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하드렌즈를 착용한 후에도 충혈이 생기거나 오히려 소프트렌즈를 착용할 때보다 충혈이 더 심하다면 하드렌즈 처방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드렌즈 착용 후 생길 수 있는 충혈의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하드렌즈 착용 후 생기는 충혈은 한 가지 원인이 아닌 다양한 원인에 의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원인을 찾기 위해서는 하드렌즈의 디자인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 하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하드렌즈는 실제로 도수가 들어가는 중심부의 광학부 직경과 주변부 디자인으로 구분됩니다. 주변부 디자인은 또 눈물이 유입되고 배출되어 눈물 순환을 해주는 가장자리 디자인과 중심 잡기와 렌즈를 착용하는 각막과 렌즈와의 눈물층 공간인 주변부 디자인으로 구분됩니다. 이렇게 하드렌즈 디자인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고객님들마다 가지고 있는 눈의 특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눈의 특징과 하드렌즈 디자인을 정확히 맞춰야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렌즈를 착용하는 우리 각막의 모양은 야구공과 같이 구형의 모양이 아닌 각막 중심부에서 주변부로 갈수록 점진적으로 평평해지는 럭비공 모양과 같으며 이를 비구면 형태라고 표현합니다. 이처럼 점진적으로 평평해지는 각막의 주변부 모양과 중심부의 모양은 사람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단순히 렌즈의 커브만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드렌즈의 디자인과 눈의 전체적인 특징에 맞춰야 불편함 없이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하드렌즈를 검사할 때 각막 중심부의 모양만을 기준으로 처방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럼 다음과 같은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미지는 하드렌즈를 착용한 상태에서 주변부의 모양을 이미지로 설명한 모습으로 1번 패턴은 각막 주변부의 모양에 비해 렌즈 주변부가 너무 평평한 모양으로 이러한 상태에서는 눈물 순환은 충분하지만 이물감을 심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3번 패턴은 상대적으로 눈물 순환이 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좁기 때문에 건조감, 충혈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2번 패턴이 가장 이상적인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막 중심부의 모양만 가지고 하드렌즈를 처방하는 경우의 대부분은 다음 이미지와 같이 주변부의 터치가 너무 심해 눈물 순환에 영향을 받아 충혈, 건조감 등의 문제가 생기고 심한 경우에는 수평 방향으로만 충혈이 생기기도 합니다. 제가 하드렌즈를 검사할 때 고객님들께 항상 드리는 얘기지만 하드렌즈는 착용하자마자 편안한 렌즈가 좋은 게 아니라 장시간 또 2년이라는 평균 수명을 고려해 장기간 착용했을 때 더 편안한 렌즈가 좋은 렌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드렌즈를 올해로 18년째 오랫동안 검사하다 보면 커브는 맞지만 디자인이나 사이즈가 맞지 않아 불편함을 느끼는 고객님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제가 안과 근무 시절 교육용으로 사용했던 이미지로 렌즈의 커브는 맞지만 디자인이나 사이즈 등이 전혀 맞지 않는 모습으로 이러한 상태에서도 장시간 렌즈를 착용하면 이물감, 건조감, 충혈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에게 가장 잘 맞는 디자인과 커브, 직경, 도수 등을 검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객님 눈의 전체적인 특징을 검사하고 그에 맞는 다양한 검사용 렌즈를 착용한 후 가장 잘 맞는 디자인과 커브, 직경, 도수 등을 정확히 검사하면 다음 이미지와 같은 이상적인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하드렌즈를 검사하는 모든 사람에게서 이상적인 패턴이 나올 수는 없겠지만 고객님의 평소 불편사항이나 눈의 특징을 정확히 맞춘다면 장시간 또는 장기간 착용했을 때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드렌즈를 전문으로 처방하고 있는 저희 안경 디자인은 모든 검사 과정을 고객님이 이해할 수 있도록 최대한 자세히 검사 후 설명해 드리고 있으며 이러한 하드렌즈 검사 시간은 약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오늘은 하드렌즈 착용 후 생길 수 있는 충혈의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소개해드린 내용이 하드렌즈를 선택하는 많은 분들과 하드렌즈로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많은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